준하는 조치를 할 경우 해당 외국인이 속한 국가의 영사기관에 대해 즉시 통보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며 외국인이 이를 요구하는 경우 수용국 당국은 지체 없이 그 국가의 영사기관에 이를 통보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체포 경위가 있는데요. 요거를 검사가 빼고 싶은 것입니다. 법원에서 빼고 싶은 것입니다. 요거. 그래서 X 표시에서 이거를 증거 채택 안 하고 보류도 안 하고 이거를 갖다가 이거를 그냥 아예 증거 체부에서 배제를 시켰어요. 아예 빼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영사관 관할. 뭐 여기 이 밑에 쭉 보면 무슨 내용이냐면 영사관에 결국 연락을 안 했다는 말이에요. 그 변명입니다. 영사관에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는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영사관에 연락을 하는 것이 국제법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중국에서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억울한 피해를 형사 어떤 누명을 썼던지 그랬을 때 영사관에 연락을 해달라고 먼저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대한민국 경찰이 이런 식으로 한다면 중국에 체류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국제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상호주의가 적용이 되기 때문이죠. 대한민국에서 국제법을 위반해서 마음대로 외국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영사 접견권을 무시하고 그 영사관에 연락도 해주지 않고 그냥 마음대로 구금하고 감금하고 이렇게 재판에 회부해서 2년 동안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문제를 따졌더니 남편도 체포한 것입니다. 두 번씩이나 체포하고 여러 군데에서 뭐 체포, 감금하고 그리고 기소하고 이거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선 외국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안전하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조그마한 걸 뜯어먹고 외국에 나가서 생활하시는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팔아먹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걸 매국행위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게 매국행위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거를 감추고